146구 투번 27세 조상우 시즌, 시즌 뒤 입대 DO10, 키움 상의해봐야 한다 이번 2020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야구 대표팀은 총 7경기를 치렀다 조상우는 그중 6경기의 등판에 8이닝 동안 146개의 공을 던지며 투혼을 보여줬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본선 진출국 6개 팀중 4위라는 씁쓸한 성적표였다 또 사실상 올 시즌을 끝으로 군 입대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 됐다. 한국은 지난 7일 일본 가나가와현 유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0 도쿄 올림픽 야구 동메달 결정전에서 도미니카 공화국의 6대 10으로 패해 노메달에 그쳤다. 계속되는 연투로 올림픽 기간 내내 화제가 됐던 조상우는 이날도 마운드에 올랐다. 주심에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만들어진 이사 말루에서 스윙 삼진을 잡아내 위기를 탈출하는 등 2인 1동안 45개의 공을 던지며 무실점으로 1점 차 리드를 지켰다. 하지만 조상우에 이어 8회 등판한 오승환이 3분의 1 이닝 오실점으로 무너지면서 간신히 막아낸 보람이 없어졌다. 이번 대회 조상우는 7월 29일 이스라엘전 2이닝 24구. 8월 1일 도미니카 공화국전 1과 3분의 1 이닝 39, 2일 이스라엘전 1이닝 12구, 4일 일본전 1과 3분의 1 이닝 24구, 5일 미국전 3분의 1 이닝 11구, 그리고 이날 이닝 45구까지 점수에 상관없이 위기 때면 언제나 마운드에 올랐다. 때문에 미국과 패자 중결승에서 6회 1사 말로 위기에 등판해, 승계주자 포함, 3실점을 했음에도 그를 비난하는 여론은 찾아보기 어려웠다. 더욱 아쉬운 것은 이번 대회에서 가장 메달에 절실한 선수 중 하나가 조상우였다는 점이다. 선수들은 올림픽에서 동메달 이상의 성과를 거두면 병역 혜택을 받는다. 이번 대표팀에서는 조상우와 박세웅, 김혜성, 강백호, 원태인, 이일리, 김진욱 등 7명이 병역 미필자였다. 현행 병역법에 따르면 만 28세까지만 입병을 연기할 수 있어 조상우는 이번 올림픽이 병역특내의 마지막 기회였다. 조상우의 소속 팀 키움 관계자는 스타 뉴스와 통화에서 이제 막 대회가 끝난 만큼 정해진 것은 없다. 기존에는 올림픽 메달을 딴다는 가정하에 세워놓은 계획이 있었다. 올 시즌 후군 입대도 역시 계획이 있었지만 상의를 해봐야 한다고 설명했다.